나 그래 한번 썼어.
아씨, 못했다. 야!
야, 카타 조심해라, 피.
아, 그러니까. 아, 진짜 이거. 자, 밀렸다, 이거. 이거 밀린다.
아니.
에, 그냥 그렇게 뻐기고만 있어.
나이스! 오케이, 궁 지리고요. 타이니 라이. 가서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싸워, 싸워, 싸워.
뭐야, 뭐야, 뭐야. 와, 존나. 와, 쉔 개쩐다. 아. 야, 나이스! 나이스! 한 대! 나이스!
내가 못할 것 같은데, 느낌.
아!
오, 피했어!
나이스! 제발.
분명 뺐어.
Q1 피해요. 오, 뭐 안 없다.
야!
아,
으아! 살려줘, 씨!
살았다, 살았다. 징크스가 잡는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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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잡아요, 잡아요. 오, 나이스!
오케이! <laughs> 무빙잼!